그래도 한 달 뒤면은 트위치 멸망하잖아. 그럼 오늘 컨텐츠로 이름이나 지어줘야겠다. 자, 싸게 모십니다. 네, 바로 바꾸고 싶으신 분은 삼천 원에 도네를 해주시면 자, 일 순위로 바꿔드려요. 없으면 뭐, 뭐까지 잡아야지 뭐. 참고로 안 바꾸고 오시는 분들은 어, 영밴을 때립니다. 난 진짜 바꾸기 싫어요 선생님 이러면 이만 원 내시면 도망가게 해드려요. 이거 섭정대까지 못 바꿉니다. 예. 자, 두 개째. 자, 누가 걸릴까? 두구두구얌.
두부가 빨개.
두부야!
저요?
네, 너요. 그러면 그 이후로 치지직이나 뭐 아프리카나 거기서도 계속 쓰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 아니면은 나는 이제 이걸로 끝으로 이제 밤양갱 다시 난바 약간 이런 느낌일까요?
뭐 아니요, 계속 쓰겠죠?
그러면은 조금 순하게 넣어드릴게요. 그럼 두부에 넣네 어떨까요?
뭐라고요?
두부에 넣네. 아니, 두부에다가 넣을, 넣을 수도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서 뭐 이렇게 난 만들 수 있잖아요, 선생님. 왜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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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그게 왜 이상한 건데요? <laughs>
다른 건 없나요?
그러면은 두부를 빨게. 두부 먹, 먹을 수 있잖아요. 근데 나는 이가 약해서 빨아먹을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선생님, 선생님 진짜 좋은 거 나왔어요. 순두 뷰루루. 아니야, 부루루. 요런 거 어때요? 누가 봐도 미친놈?
여러분은 이 집 오픈 초창기에 여럿이 욕을 먹었단 걸 잊으면 안됩니다.
<laughs> 예.
키키키키키키키윽.
순두 부르륵 요걸로 바꾸고 오십시오.
오와 바뀌었다. 크크크크.
<laughs> 자, 자, 그럼 혹시 어, 앞으로 다른 플랫폼 보실 생각이신가요?
봐야죠.
니즈를 혹시 들어볼까요?
제 이름 넣어주실 수 있나요?
네, 준영아 넣어줘 하자. 아니, 준영이를 넣어달라며. 그 준영아 넣어줘. 준영아 넣어줘. 아니, 준영이 넣어줘.
진이은심으로요?
예, 네, 저 진심인데요? 아니면 그럼 조금 순화해드릴게요. 혹시 준영씨 몇 살이에요?
전 아직 학생.
아, 미, 민자면 안 돼. 준, 어, 준영아 돌아가. 아니면 일진왕, <laughs> 일진왕 준영이. <laughs> 선생님, 일진왕 준영이요. 바꿔서 증명과 받아오세요. 일진왕 준영이. 자, 그 다음에
몽탕한 밑줄 갱고리.
야, 너의 니즈를 말해보렴.
갱고리 넣어주고.
음.
정지 안 걸리게 적당히 수치심 드는 걸로.
아, 근데 갱구리가 조금 애매하긴 해. 야, 갱구리 꼭 넣어야 돼? 이왕 한 거 좀 바꿔보자. 아니, 새로운 걸로.
들어는 봄.
야, 그럼 너 밤양갱 육수 이 해. 너 안 오면 이만 원. 자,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. 해츄. 야, 콘초님, 뭐, 뭐 하고 싶은 거 니즈를 말해봅시다.
콘초만 살려주슈.
<laughs> 콘돔 줘보자.
어, 괜찮다. 콘돔 초보자. 자, 콘돔 초보다 아니면 콘돔 초보자. 요거 요렇게 해갖고 오시면 됩니다.
하, 붉은 찌롱이. 헐, 뭐야.
너는 내 딱, 딱, 딱했어. 붉은 찌. 다, 네, 다녀오세요.
붉은 찌요?
왜냐하면 찌찌하기에는 조금 어, 너무 성희롱 같으니까 네, 붉은 찌로 하겠습니다. 예. 어, 붉은 찌찌님! 아유, 붉은 찌찌, 아유, 어서 오고. 아유, 그래, 붉은 찌찌 어서 오고. 그래, 하나면 좀 그렇지. 응, 그래, 그래.
초가는 밑줄 누구냐?
어, 그러면은, 아니, 초가집에서 잭스.
이윤 키읔.
오케이, 초가집에서 잭스. 좋아요. 야, 어차피 해야 된다면 이렇게 자극적으로 그냥 해버리는 게 나아버려. 응. 자, 갑니다. 마즈피플!
채팅 치는 마즈피플.
그 흥분하는 마즈피플 어때요?
고작 그게 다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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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이건 좀 오바죠?
그런 게 되려나 근데?
아, 촉수물! 촉수물. 네, 나쁘지 않죠, 그쵸? 네, 다녀오세요. 원래 이런 거는 그 뇌를 걸치면 안 돼요. 촉수물이 나왔다! 어, 촉수야 왔구나! 그래, 그래, 그래. 촉수도 괜찮아. 응. 자! 얘들아, 무섭니? 왜 점점 채팅을 안 치니? 괜찮아. 어. 너네 너무 무서워하지 마. 저는 참 즐거워요. 여러분께 이런 멋진 이름을 선물해드린다는 게 즐거워요.
바, 제발 그분 좀 걸려라.
너가 걸렸네. 그러면 너는 너에게 아주 수치스러운 닉을 주겠어요. 그러니까 나 그거 생각했어. 은별이 육수이. 하지만 그렇게 안 해주기로 했어요.
밤양갱 지켜줘.
그러면은 밤양갱한테만 도네함. 다녀오십시오. A라뇨. 저한테는 얼마나 큰 그건데요.
라떼 밑줄 이즈홀스.
음.
뭐지, 왜 무섭죠?
어때요? 아, 이거, 이거 괜찮잖아요. 이게 뭔지 모르니까요. 야, 말만 해. 이걸 수도 있잖아요. 아니, 이거 중의적 표현이에요. 왜? 뭐? 네, 다녀오세요. 이게, 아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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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츄! 기다리시는 분이 드디어 왔습니다. 해츄!
별리단길.
오셨당, 오셨당.
나 마침 신분을 숨겨야 해서.
아, 신문승 가야 돼서 바꿔야 되죠.
봐봐, 푸사도 산타양갱이라고.
김은별 뜸 해장 오빠.
머랭 받는.
저 진짜 이거 이, 이 닉을 드리고 싶었어요.
그거 아니야.
아, 진짜 이거 드리고 싶었어요. 저의 진지한 눈을 보세요. 진짜 선물해드리고 싶었어요. 이 닉네임. 그래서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어요. <laughs> 진짜 기다리고 있었어요. 당신이 아까 누구 기다리냐 그랬죠? 다 바로 당신이요.
일단, 할게.
야! 자! 해볼게요. 자, 틸다 양갱 두 집 살림 밤토리.
틸다 양갱 두집 살림 밤토리.
넌 진짜로 나만 보게 해줄게.
저 닉 바꾸진 얼마 안 되었는데.
그거 아이디 바꾸면 같이 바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진짜 수치스러운 닉을 줘야 되는데. 아! 바꿔오십시오. 넌 이제 내 노예야.
와.
응, 다녀와. 싫으면 이만 원 내든지.
바이오니컬.
물음표.
하나님! 이 새끼 지옥 보내고 지옥 가겠습니다! 자, 얘들아, 딜미터기 풀어.
집 박았네.
그러면 너 이제 족간내로 갈까, 그러면?
뻑큐 드세요. 내 이름 빼.
아, 그래, 알겠어. 네 이름 뺄게. 그러면은 너한테 진짜 수치스러운 걸 줄게. 너한테 이거 줄게. 너한테 이거 물려줄게. 너한테 계승이야. 영광스럽지?
물음표.
지금 해갖고렴. 축하해. 오메데또? 좋겠다, 육수야.
꺼져.
뭘 꺼져야. 너 안 해갖고 오면 너, 너 이제 영벤이야. 진짜 기뻐 보인다. 육수야, 해갖고 와. 이거, 이거 해갖고 너 육수로 남을래? 아니면 영벤 당할래? 지금 딱 정해. 너 이렇게 노잼 캐릭터였어? 오케이, 갔다 와. <laughs> 아니, 어떤 사람이 촌촌살인했어. 와, 진짜 불쌍하다. 자, 자, 우리 친구는 음, 너 로드를 그때 사려달라 했잖아.
바모지로 들어가.
너는 그냥 개돼지 로드 어때? <laughs> 자, 가자! 자, 이걸로 가자! 자, 오케이, Good!
키키키키키키키유.
칭호는 원오프 사는 밤양갱 닉네임은 김은별 이게
어, 김은별 유튜브에서 오빠다! 오빠 어서오세요!
재미없는 밑줄 밑줄 인생. 개발.
<laughs> 당신, 당신은? 가자! 저거 하고 오세요.
미친 새끼니?
맞아. 나 미친 새끼 맞아. <laughs> 밤양갱 유튜브. 진짜 개.
올라가는 날이다.
아, 너무 웃겨. 아, 개웃겨. 아, 너무 행복해. 아, 너무 행복해. 으, 행복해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야무지게 제가 또 이름을 바꿔드렸습니다.
이야, 여기 육수 맛집이었네. 크크크.
<laughs> 오늘부로 그렇게 돼버렸어.